2000년 1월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제출된 한 건의 민사소송이 언론과 법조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소송의 원고는 70세 여성 이경선 씨, 피고는 제14대 대통령 김영삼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이 씨는 김 전 대통령을 상대로 친자확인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장에서 이 씨는 자신이 1962년 김영삼과의 사이에서 낳은 딸 가네코 가오리를 통해 혈연관계를 확인하고자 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오리는 당시 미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일본과 미국을 오가며 생활 중인 인물이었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김 전 대통령 측의 즉각적인 반박을 받았습니다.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미 몇 해 전부터 일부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이 관계를 간접적으로 언급한 바 있었습니다. 이경선은 김영삼 전 대통령과의 만남이 1961년 5.16 군사정변 직후였다고 진술합니다. 해당 시기는 박정희 소장을 중심으로 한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킨 직후로 대한민국의 정치 지형이 급변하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김영삼은 자유당 말기부터 활동하던 재선 국회의원이자 민정당 계열의 야당 정치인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위축된 야권 상황 속에서도 젊은 정치인으로 주목받던 인물이었습니다. 이경선은 지인의 소개로 김영삼을 처음 만났다고 말합니다. 처음의 만남은 지인의 집에서 이루어졌고 이후 몇 차례 개인적인 만남이 이어졌다고 전합니다. 이경선은 당시 기업인의 후처로서 이혼한 상태였고 자녀를 둔 미혼모였습니다. 그녀는 두 사람의 관계가 정기적으로 이어졌으며 당시 김영삼이 외식비조차 넉넉지 않았을 정도로 경제적 여유가 없었다고 회고했습니다. 만남은 주로 자신의 자택에서 이루어졌으며 외부 노출을 최소화하려는 경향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김영삼 측은 해당 회고에 대해 공식적인 반론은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가까운 지인과 측근들은 근거 없는 일방적 주장이라는 반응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1962년 10월 16일 서울 종로에 위치한 산부인과에서 이경선은 딸을 출산했습니다. 출산 후 김영삼이 직접 병원을 방문했고 친구와 함께 딸의 얼굴을 확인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당시의 대화 내용도 이경선에 의해 공개되었습니다. 닮지 않으면 내 딸이 아니지라는 언급이 있었다는 회고입니다. 출산 이후 김 전 대통령은 일정 기간 자택을 방문해 아이를 본 것으로 진술되었습니다. 그러나 국회 활동이 재개되고 정치 일정을 소화하기 시작하면서 왕래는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이경선은 이 시기부터 관계의 지속성에 대한 회의를 품었고 결국 독자적인 삶을 선택하게 됩니다. 결국 1964년 그녀는 일본으로 이주를 결정합니다. 두 자녀 중 아들은 전 남성과의 사이에서, 딸은 김영삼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였으며 모두 한국에 남겨둔 채 홀로 도일했습니다. 그녀는 일본 체류 초기 성악활동 등을 통해 생계를 이어갔으며 재일동포 사회 내에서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이경선은 일본으로 이주한 이후 재일교포 인사인 윤 씨와 혼인신고를 하고 일본 체류 자격을 취득합니다. 윤 씨는 당시 재일교포 거류민단 부단장으로 제1사회에서는 영향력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김영삼과는 일정 수준의 인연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경선은 딸을 일본으로 데려오기 위해 다단계적 신분 조정을 진행합니다. 먼저 딸을 대만인의 자녀로 입적시켜 여권을 발급받았고 이후 일본인 피아니스트 부부의 양녀로 등록해 정식 입학과 생활을 가능케 했습니다. 딸의 이름은 김현희에서 주현희, 그리고 가네코 가오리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시기 김영삼과의 연락은 간헐적으로 이어졌다고 전해집니다. 정확한 횟수나 대화 내용은 확인되지 않았으며 전화 연락이 점차 줄어들었다는 이경선의 진술만 존재합니다. 딸이 일본 소학교 4학년 무렵 김영삼이 일본을 방문하면서 연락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경선은 당시 남편 윤 단장과 상의한 끝에 김 전 대통령과의 만남을 수용합니다. 세 사람은 동반 만남을 가졌고 김영삼은 딸을 처음으로 정식 대면하게 됩니다. 당시 가오리는 생부에 대한 기억이 전무한 상태였으며 윤 단장은 김영삼을 서울에서 온 아저씨라고 소개했습니다. 이후 김영삼과 윤 단장은 몇 차례 독자적인 만남을 가지게 되었고 정치자금과 관련된 지원 언급도 존재합니다. 정확한 액수나 시점은 공개된 바 없으며 이는 후속 증언에서 간접적으로 등장합니다. 이경선은 이후 몇 년간 일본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했으며 윤 단장과 함께 가정을 꾸려나갔습니다. 1974년 이경선은 딸의 중학교 진학 시점에 맞춰 미국 유학을 결정합니다. 당시 일본 내 거주 기반은 갖춰져 있었지만 남편 윤 단장의 사업 실패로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었으며 딸의 언어 적응 문제, 차별 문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유학에 필요한 비용을 마련한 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그녀의 모친은 직접 딸을 데리고 한국으로 건너와 김영삼 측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당시는 김영삼이 유신체제에 맞서 40대 기수론을 주장하며 정계에서 영향력을 회복하던 시점이었습니다. 이 씨의 모친은 서울 상도동 자택을 방문하여 딸의 상황을 설명했고 김 전 대통령은 며칠 후 비행기 티켓과 함께 3,000달러의 경비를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자금은 가오리의 미국 유학 비용으로 사용되었으며 이경선은 이를 첫 번째 경제적 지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가오리는 워싱턴으로 이동해 외할머니 및 이복오빠와 함께 거주하게 됩니다. 그녀는 정식으로 미국 교육과정을 밟기 시작했고 일정 기간 동안 안전적인 생활이 이어졌습니다. 이 지원 이후 김영삼과 이경선, 그리고 딸 가네코 가오리 간의 직접적 접촉은 단절됩니다. 당사자 간의 편지 교환이나 전화 기록 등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후일 언론 인터뷰를 통해 간접적으로 언급될 뿐입니다. 1980년대 중반 김영삼은 신민당 총재직을 거쳐 1987년 민주화 이후 통일민주당을 창당하며 정계 중심부로 복귀합니다. 1987년 대선을 앞두고 가오리의 존재는 정치권 일부에서 문제 제기된 바 있으나 당시 김영삼 측은 이를 허위 조작된 정보로 규정하고 공식적으로 법적 대응에 나섭니다. 특히 1992년 대선 직전 국내 잡지 인사이드월드에 김영삼의 숨겨진 딸이 미국에 살고 있다는 취지의 기사가 실리면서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김영삼 캠프는 해당 기사 발행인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고 법원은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이 인정되나 공소를 기각하며 종결되었습니다. 동시에 이경선은 1993년 가을 서울에서 한 남성으로부터 연락을 받습니다. 자신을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대통령 지지자라고 밝힌 이 인물은 그녀에게 신라호텔 커피숍에서의 만남을 제안합니다. 이경선이 현장에서 받은 가방 안에는 3억 원 상당의 현금이 들어있었고 해당 인물은 생활비 지원이라는 명목으로 전달한 것이라 설명했습니다. 이경선은 안기부 기조실장이던 그에게 이후 4년간 총 23억 상당의 금액을 여러 차례 걸쳐 전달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1차 3억 원을 시작으로 2억, 1억, 3억, 2억, 2억, 그리고 퇴임 이후 10억 원 등 현금과 자기압수표 등 다양한 형태로 분할 지급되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해당 금전수수는 김영삼 재임 중과 퇴임 후에도 계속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경선이 수령한 자금의 성격과 출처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확인이 이루어진 바 없습니다. 그녀의 증언에 따르면 자금은 일본 내 채무변제, 미국 거주 당시의 생활비, 가오리의 학비, 아들의 사업투자, 기타 체류비 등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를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어려운 부분도 존재합니다. 정확한 영수증, 자금 운용 내역, 계좌 흐름 등이 공개되지 않았으며 후속 취재 과정에서 이경선은 같은 질문에 대해 진술을 번복하거나 구체적 설명을 회피하기도 했습니다. 예컨대 안기부 기조실장으로 받은 10억 원 중 일부가 현금 5억, 일부는 수표 형태로 받았다고 주장하면서도 정확한 전달 일자나 장소, 증빙 내용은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한 인터뷰에서는 그런 돈을 받은 적 없다고 진술을 번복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진술의 불일치는 이경선의 신뢰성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으며 김영삼 측은 일관되게 사실무근, 연민의 감정은 있으나 대응할 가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김기섭 전 안기부 실장 역시 관련 내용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바는 없습니다. 기자와의 접촉을 회피하거나 처음 듣는 이야기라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경선은 김영삼 전 대통령이 미국 워싱턴을 방문했을 당시 가오리와의 전화 연결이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가오리는 전화를 받은 뒤 아빠라고 불렀고 김 전 대통령은 공부 열심히 해라는 말만 남기고 전화를 끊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후 가오리는 대학에 진학했으나 중도에 학업을 포기하고 다시 일본으로 귀국합니다. 이경선의 남편 윤 단장은 이미 세상을 떠났고 가오리는 항공사 지상직으로 일하며 일본 도쿄에 정착합니다. 이 시기 언론과의 접촉은 철저히 피했으며 친자소송에도 직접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2000년 이경선은 서울중앙지법에 김영삼 전 대통령을 상대로 친자확인 청구와 함께 위자료 일부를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합니다. 공식적으로 청구한 위자료 총액은 30억 원이었고 그중 1억 원을 선청구했습니다. 소장에서 그녀는 다음과 같은 주장을 했습니다. 김 전 대통령이 43년간 모녀를 외면하고 딸의 존재를 숨긴 채 혼인도 방해하였다는 것입니다. 소송 제기 이후 일부 언론은 해당 사안을 대서특필했습니다. 특히 월간조선, LA 선데이 저널 등 일부 매체는 인터뷰 녹취록, 관련 서류 등을 확보하여 이경선 측의 주장을 비교적 상세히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주류 언론은 신중한 보도를 택했습니다. 전직 대통령의 개인사이자 확인되지 않은 친자관계를 섣불리 단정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여론도 분분했습니다. 일부는 모녀가 너무 늦게 나타났다며 의문을 제기했고 다른 일부는 전직 대통령이라도 혈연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도덕적 기준을 강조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나 라디오 프로그램 등에서는 왜 지금에야 나타났는가, 이미 거액을 받았는데 또 요구하는 건가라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반면 공식 친자 인정을 받지 못하고 평생을 살아온 딸의 입장을 고려해야 한다는 소수 의견도 존재했습니다. 이경선은 이에 언론과의 직접 접촉을 제한했고 일부 기자에게 취재 조건으로 금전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 여론의 신뢰도는 점차 낮아졌습니다. 해당 소송은 초기 화제를 모았지만 실질적인 판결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강금실 변호사 등 기존 대리인은 소장을 제출하지 않았고 이경선은 새 변호사를 찾아보라는 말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용태영 변호사를 통해 다시 절차를 밟았으나 가오리 본인의 협조 부재, 유전자 감정 미실시 등으로 인해 소송은 답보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2000년대 초반 이후 그녀는 딸과의 관계도 멀어졌다고 밝혔습니다.
딸이 상도동에서 받은 돈 중 일부를 아들에게 사용한 것을 문제 삼고 있다고 설명했으며 1년 넘게 연락이 닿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가오리는 이후에도 언론 노출 없이 조용히 살아가고 있으며 현재는 미국 서부 지역에 거주 중이라는 정보만이 알려졌습니다. 결국 이경선과 김영삼 전 대통령 사이의 관계, 그리고 가오리 씨의 친자 여부는 결국 명확한 결론 없이 미제 상태로 남게 됩니다.